자, 이제 해수의 순환. 이거는 심층순환은 좀 빠져 있어요. 심층순환은 빠져 있고 표층순환만 나와 있으니까 바다가 이렇게 위에서만 도는 바람이 있고 이 바다 밑속으로 도는 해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도는 건 표층순환이라고 하고 밑에서 도는 건 심층순환이에요. 그러니까 밑에서 도는 거랑 위에서 도는 거랑 헷갈리지 마시고 잘 정리해 두시면 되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해류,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는 해류는 아마 표층 해류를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일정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해수가 흘러요. 그러면 얘 왜 흐르니? Why? 얘가 중요한 거지. 발생 원인. 이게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 이것만 띵 나왔어. 근데 이건 좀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지구가 있잖아. 지구가 하나의 큰 흐름으로 돈단 말이야. 그러니까 걔네의 흐름이 어떤 흐름인지는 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그릴 수는 없으니까 지구가 이렇게 4등분만 이렇게 딱 그립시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 0도지. 여기 한 30도, 그럼 여기 한 60도, 여기 이제 90도 되겠지, 그지? 그지? 표층에서 이렇게 입체로 됐다고 합시다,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죠, 그죠? 이렇게 됐죠? 그럼 얘네들이 바람이 불어. 그러니까 0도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부는 뭐 바람이 불어요. 이거는 시시때때로 방향이 바뀌지. 그 바람을 얘기하는 건 아니겠지, 이게 지금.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들이 뭐냐를 따져봐야 돼. 그래서 0도하고 30도 사이에 부는 바람이 어떻게 부는 거냐면 얘 바람이 요렇게 불어. 요걸 뭐라 그러냐면 무역풍이야. 바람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바람이 불거든, 이렇게. 이게 무역풍이야. 그 다음에 30도에서 60도에는 요렇게 바람이 불어. 요렇게, 요렇게. 요건 편서풍이야.
콜리올리스가 그렇게 아니
어? 뭐라고?
콜리올리.
아, 뭐 그거라고 말할 수 있겠지, 그지? 전향력이라고 부르는데 거기까지 뭐 할 필요는 없고 어찌됐든 저렇게 불어. 그 다음에 60도에서 90도는 바람이 이렇게 불거든? 이걸 우리가 극동풍이라고 해요. 됐어? 됐어? 그런데 잘 봐봐. 이 편서풍대에 있으면 무조건 다 서쪽으로 빠져나가지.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보니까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좌우 바람으로 부는 바람들이 생긴단 말이야. 요걸 우리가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요 바람에 따라서 방향이 좌우로 왔다 갔다 돼. 자, 그런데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데 만약에 여기에 대륙이 이렇게 있었다 칩시다. 그럼 바다가 이렇게 가다가 대륙에 부딪히면 여기 넘어갈 수는 없잖아. 여기 막 뚫고 갈 수는 없잖아. 그럼 얘가 위아래로 이렇게 나누어지겠지.
그냥. 요렇게 나누어지는 것. 요걸 우리가 난류, 한류라고 부르는 거야. 엄밀히 얘기하면. 난류, 한류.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거 지금 요 얘기가 쏙 빠지고 지금 이것만 나왔단 말이니까 여기가 두 개가 섞였어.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쪽으로 갔다가, 자, 이쪽으로 갔다가 만약에 해류가 이렇게 돌았어. 그럼 얘 때문에 얘는 바람이 또 이렇게 가겠지? 그치? 그럼 얘는 순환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돌 거야. 맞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새끼는 편서풍이나 무역풍 때문에 왔다 갔다 해. 그게 지속적인 바람이 부는 영향이고. 그럼 얘의 무역풍과 편서풍 때문에 이 해류가 생겼는데 요 해류가 바닷가 말고 육지에 부딪히면 뚫고 갈 수 없으니까 위아래로 나눠져야지. 그러니까 위아래로 나눠져서 수직적인 흐름이 생겨. 그게 지금 난류 한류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두 개가 섞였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했어? 무슨 말인지? 응. 그래서 저 개념은 아, 이런 게 있나 보다라는 거 정도는 하나 하고 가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 그래서 난류는 쉽게 얘기해서 요건데 요게 난류야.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거야. 밑에서 위로. 알지? 적도에서 위쪽으로. 됐지? 그 다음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르는 걸 한류 이렇게 불러. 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난류가 왜 난류냐? 저위도는 따뜻하잖아. 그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따뜻해요. 한류는 왜 한류냐? 일반적으로 차가워요. 위에서 내려오니까 식어서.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요러한 발생 과정이 있다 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 요런 것 때문에 해류를 나누는데 지금 좌우, 즉 동서로 움직이는 해류는 다 뺐어. 그리고 남북으로 움직이는, 수직으로 움직이는 난류, 한류만 써놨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러니까 저게 왜 저렇게 되는지 한 번씩 봐둬야 된다. 대체 무슨 말인지 할 수 있겠지, 그죠? 예. 자, 그러면 이 해류의 발생 원인이 뭐냐라고 하는 게 하나 나와 있어. 이제 여기 보면 조금 키울게요. 해류의 발생 원인, 너는 뭐니? 라고 나와 있단 말이야. 자, 여기 보면 이거예요. 물 위에 종이 조각을 띄운 후 헤어드라이기를 지속적으로 바람을 분다. 그러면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서 얘가 이렇게 돌겠지. 순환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헤어드라이기의 지속적인 바람이 이 해류 발생의 원인이 된다, 그 말이고. 그래서 이 종이 조각이 바람 방향에 따라 이동한다. 즉 해류가 저 바람 방향에 따라 이동한다, 이 말이야. 됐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는 좀 정리를 좀 하고 가야 돼. 뭘 정리하고 가야 되냐면 얘네들의 특징은 좀 하나 잡고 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네들 특징은 하나 잡고 가야 돼. 이게 조금 뒤에 빈 데가 있으면 좋은데 빈 데가 없다. 자, 난류, 한류의 특징을 좀 잡고 갈 테니까 볼게요. 여기 일단은 여기다 씁시다. 자, 난류. 조그맣게 쓰면 되지 뭐. 난류, 한류. 특징. 일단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는 게 난류지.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가는 게 난류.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가는 게 한류. 이건 맞아. 됐지? 자, 그 다음 온도는 누가 높다 그랬지?
저희도
얘 난류가 높다 그랬지? 자, 수온은 얘가 높고 얘가 낮지, 상대적으로. 자, 지금 온도 얘기를 했어. 맞지? 그러니까 물의 온도가 높대. 자, 그러면 염분. 염분은 누가 높아?
더운 게 좀 더
그지? 얘가 높겠지? 얘가 높다. 얘가 낮다. 됐지? 그리고 용존산소량 그래. 용존산소량. 어려운 말이야.
환류,
즉 산소가 녹아있는 양. 누가 더 많을까?
한류.
한류가 더 많지. 이유는?
차가우니까 기체 용해도는 차가울수록 높으니까.
그지? 기체 용해도 때문에 그러는 거야. 기체 용해도 때문에 얘가 훨씬 많은 거야. 그러면 한류의 녹는 양이 훨씬 많기 때문에 용존산소량이. 그래서 영양염류 누가 많겠어? 플랑크톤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럼 한류에
그지? 얘가 많겠지. 얘가 많다, 얘가 적다. 그래서 얘네들 색깔, 바다의 색깔을 보면 누가 영양염류가 많다고?
그럼 한류가
그러니까 약간 녹색, 에메랄드색 빛이 나. 됐어? 그 다음에 얘는 염분은 졸라 높고 산소는 적지. 그래서 이게 검푸른색. 이게 난류 한류의 정리 다야. 그러니까 난류 한류의 특징을 완벽히 잡아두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서해 바다랑 동해 바다가 좀 검은색인데 그게 그건데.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지. 그러니까 온도가 확 차이 나는 거. 우리 위도가 비슷하니까 난류 한류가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그거 말고 그냥 난류가 있는 바다, 한류만 있는 바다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바다를 이제 표본으로 조사하는 거지. 그 섞이는 바다를 조사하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색깔 나오겠지, 그치? <laughs> 그러니까 그런 식의 난류와 한류의 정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염분, 용존산소량, 영양염류. 요 세 가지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난류, 한류의 특징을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난류, 한류를 배웠잖아요. 이 난류, 한류의 특징이 이렇게 된다는 걸 배웠기 때문에 이 해류의 영향이 뭔 영향을 주느냐? 주변 지역의 기온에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동해안은 육지 가까이로 난류가 강하게 흘러들어 비슷한 위도에 비해서 겨울철 기온이 높다. 이러한 예가 해류의 영향을 설명해 준다 이거지. 그러니까 해류가 그 지역의 기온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 그 뜻이지. 대체 무슨 말인지? 응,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주변의 난류 한류 보자 이거예요. 우리나라 주변. 맨날 나오는 거야 이건. 일단 그림부터 먼저 볼까? 그림부터 먼저 볼게요. 그림. 우리 이거 외우면 돼요. 그냥 외우시면 돼요. 외우면 뭐.
외우면 끝! 자, 일단 난류를 보시면 여기 지금 쿠로시오 해류 보이죠? 보이죠? 쿠로시오 해류. 이쪽으로 오면 동안 난류. 됐습니까? 우리나라의 난류의 지류는 쿠로시오 해류입니다. 됐죠? 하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황해 난류. 됐죠? 무슨 말인지? 동해 쪽으로 가면 동안 난류, 서해 쪽으로 가면 황해 난류. 됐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한류는 연해주 한류가 내려오고 여기서 북한 한류라는 지류가 나눠져요. 됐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한류는 연해주 해류, 북한 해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원래 뭐 저 연해주 해류를 리만 해류 뭐 이렇게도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이거 리만 해류라고도 불러요. 리만 한류라고도 부르지만 어찌됐든 뭐 그렇다. 됐죠? 이름 좀 알아두시고. 그래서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 여기를 조경수역, 여기 써있네. 조경수역이라고 한다. 황금어장. 난류성 어족과 한류성 어족이 다 잡히는 곳. 됐죠? 그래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다시 올라가서 밑줄 치면서 이제 하나하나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보면 뭐야, 왜 이렇게 버벅이야? 자, 일단 난류부터 하나하나. 난류라고 하는 건 뭐냐? 쿠로시오 해류와 황해 난류, 그 다음에 동안 난류, 이렇게 세 개가 난류다. 쿠로시오 해류는 북태평양 서쪽에서 북쪽으로 온다. 됐어. 우리나라 주변에 흐르는 난류의 근원. 요게 쿠로시오 해류. 됐죠? 그게 황해로 흐르면 황해 난류고, 그게 동해안을 따라 흐르면 동안 난류고. 됐죠? 그 다음에 연해주 한류, 그리고 리만 한류라고 하는 게 동쪽을 동해안 따라서 남쪽으로 내려면 이게 북한 한류. 자, 그래서 요 두 개 만나는데 여기 좀 보시죠. 동안 난류와 북한 한류가 만나는 동해에서 난류의 세력이 강하면 여름에는 북상, 한류의 세력이 강하면 겨울에는 남하. 북상은 위로 올라간다는 뜻이고 남하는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난류가 세면 밑으로 치고받아 올라간다는 얘기고, 한류가 세면 위에서 치고받아서 밑으로 내려온다는 얘기고. 그래서 이때 만들어지는 걸 뭐라 그런다? 조경수역. 이때 영양염류와 플랑크톤이 많고 한류성 어족과 난류성 어족을 모두 다 잡을 수 있다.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그게 얘의 전체적인 내용이다. 됐어요? 할 수 있죠? 이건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느냐? 조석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좀 봐야 돼. 이 조석 왜 생기니?
달, 인력, 태양하고 관련있는.
그지? 달과 태양의 인력 때문에 생기는 거지? 얘 원인! 이 조석의 원인. Why? 달과 태양의 인력!
그러니까 이거는 그림을 좀 알고 가야지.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자, 여기가 태양이 있다 칩시다. 태양. 이쪽이 태양이야. 태양이 이쪽으로 이렇게 비치고 있어. 됐죠? 그러면 중간에 이렇게 딱 지구가 이렇게 중간에 딱. 그러면 달이 돌아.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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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반시계로 돌죠, 그죠? 태양, 달, 지구. 태달지. 지구에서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이거 뭐라 그랬다? 망. 됐죠? 그럼 요 새끼는, 얘는 안 보이는 거야. 요 새끼는 요쪽이 비쳐서 보이는 거지. 오른쪽 반달이지. 요거 우리가 상현달. 됐죠? 그 다음에 얘는 다 보이지? 빛이 다 보이니까, 그지? 이거 보름달. 그 다음에 얘는 요쪽인데 내가 이렇게 보니까 왼쪽 반달이 되는 거지. 됐어? 비쳐서 일로 들어오는 거야? 비쳐서 일로 들어오는 거야. 나는 이렇게 서 있고 난 이렇게 서 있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얘는 왼쪽 반달, 그래서 하얀 달. 아이고. 하얀 달. 자, 이걸 하려는 게 아니라 망. 아니, 삭. 이게 삭이지. 미친. 삭, 상현, 망, 하현. 이런 식으로 반시계로 도는데 태달지를 기억해 두셔야 되겠지? 그래서 얘네들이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으면 인력이 가장 크지. 인력이 가장 크다. 가장 크다. 그러니까 바다가 이렇게 있으면 얘를 쭉 당겨 올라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90도가 되는 지역. 여기 태양, 달, 태양, 지구, 달, 태양, 지구, 달. 요렇게 90도가 되는 게 인력이 작지. 됐죠? 이거 다시 좀 해드릴까요? 이걸로 해드릴까요? 요렇게 돼 있는 경우, 요렇게 돼 있는 경우는 인력이 작지. 그러니까 이때 어찌됐든 물이 들어가고 나가고가 생기는데 이때는 인력이 크니까 가장 크고 이때는 인력이 작으니까 적고. 됐죠? 그런 것들이 생긴다. 됐어요? 그런 건데 이걸 다시 한번 개념적으로 정리하면 이런 식이 되는 거지. 자, 저걸 이제 우리 지구로 갖고 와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해안가가 있지. 그러면 바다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게 평균 해수면이야. 평균 해수면. 평균 해수면. 그래서 이때 물이 빠져. 이때 물이 빠져. 물이 빠지면 이 새끼가 이렇게 낮아지겠지? 그지? 그 다음에 물이 다시 들어와. 그럼 이 새끼가 다시 이렇게 높아지겠지? 됐지? 됐냐? 자, 물을 빠지는 거 뭐라 그래? 밀물. 물이 들어와. 썰물.
그리고 가장 낮을 때, 이때가 간조. 수직적으로 가장 높을 때, 이때가 만조. 이렇게 부르는 거지. 됐지? 개념적으로 이렇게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요 두 개 그림이 왔다 갔다 돼야 되는 거야. 자, 이제 간다. 봐봐. 조류, 조석 일단. 밀물과 썰물의 해수면의 높이가 주기적으로 낮아지고 높아지는 현상. 그 다음에 조류. 조석으로 나타나는 주기적인 해수의 흐름. 됐지? 틀리면 안 된다. 에? 그래서 만조, 간조, 조차의 의미가 나와 있어. 됐지? 됐지? 자, 그래서 조류 두 가지야. 두 가지. 자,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밀물과 썰물은 뭐라고? 수평적 흐름. 됐지? 만조와 간조는 수직적 흐름. 됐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밀물이 있어야 간조가 생기고 썰물이 있어야 만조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수평적 흐름을 물어봤는지 수직적 높이를 물어봤는지 잘 봐야 돼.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만조는 밀물일 때, 그죠? 높이가 가장 높다. 그 다음에 간조는 썰물일 때 높이가 가장 낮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 나왔죠? 만조와 간조의 높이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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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걸 뭐라고 한다고? 조차. 됐어요? 이걸 원래 말로 하면 조석 간만의 차! 이렇게 부른다고. 조석 간만의 차! 이렇게 부른다고. 됐죠? 만조와 간조의 높이차. 됐죠? 어렵지 않죠? 충분히 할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서해안이 조차가 가장 크죠? 왜? 밀물 썰물이 있으니까. 그죠? 물론 동해안도 있긴 하지만 이건 적고. 됐죠? 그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됩니다. 됐죠? 요걸 그래프로 옮기면 요렇게 되는 거야. 요걸 그래프로 옮기면 요렇게 되는 거야. 어? 왜 그 그림이 안 나왔냐? 자, 요걸 그래프로 옮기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거 하루지? 잘 봐야 된다. 이 그림의 주된 포인트는 지금 하루라고 보시면 돼. 하루. 하루로 one day로 나타냈다. 그죠? 그럼 높아졌어. 그럼 여기가 만조. 여기 간조. 여기 만조. 간조. 아, 어렵지 않네. 그죠? 네. 그리고 들어왔어. 밀고 들어와. 여기 흐름은 밀물. 여기 흐름은 뭐야? 썰물. 들어왔네. 밀물. 나갔네. 썰물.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루에 밀물 두 번, 썰물 두 번, 만조 두 번, 간조 두 번. 됐지? 그러니까 하루를 주기로 이렇게 바뀐다. 됐죠? 네. 그래서 만조와 만조, 간조와 간조, 밀물, 썰물, 밀물, 썰물 이렇게 된다. 됐죠? 하루를 주기로 밀물 두 번, 썰물 두 번, 만조 두 번, 간조 두 번. 됐지? 자, 그리고 만조와 간조의 요 시간적 차이. 요. 만조에서 다음 이걸 뭐라 그래? 조석 주기라고 부르는 거야. 만조에서부터 다음 만조까지. 됐어? 이걸 조석 주기. 그 다음에 여기 간조와 만조 사이의 높이차. 요걸 뭐라 그런다고? 조차. 됐지? 어렵지 않지? 응. 자, 그럼 물어보자. 조석주기. 만조에서 다음 만조까지. 조석주기 얼마나 될까요?
만두에서 만두까지 10시간?
뭐 이 새끼야? 하루가 몇 시간인데?
12시간이에요.
12시간보다 좀 더 가. 왜냐? 달 때문에. 달이 매일 50분씩 늦게 뜨는 이유가 있지? 그러니까 매일 50분씩 늦게 떠. 그래서 이 조석주기는 12시간 25분이야. 50분씩 차이 나잖아. 매일. 됐냐? 그래서 12시간 25분이 조석주기 차이야. 왜? 달이 매일 50분씩 늦게 뜨기 때문에. 됐습니까? 이게 태양계 할 때 살짝 배웠던 거야. 기억나냐? 아무 생각 없지 저거 씨.
아이, 근데, 아이, 이거 교과서가 바뀌어갖고 안 나왔어요.
뭐 당연히 안 나오지. 근데 요게 나왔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야. 만조 간조가 나왔기 때문에. 요 문제도 살짝 물어볼 수 있다고. 됐죠? 자, 그래서 만조의 위치, 간조의 위치 방금 얘기했고요. 조석주기 이거 나오잖아 이 새끼야.
개빨간
12시간 25분 딱 써있잖아. 맞지? 왜 그런다고? Why? 안 나와 임마. 왜 그런다고?
달 때문에.
아니 달 때문에 쓰면 어떻게 이 새끼야. 정확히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달이 매일 50분씩.
늦게 뜨고 지기 때문에. 됐지?
결국 달 때문에.
아이씨. 그럼 다 달이요. 뭐 우주요 그러지 왜? 그러면 조차의 높이차는 이거 보고 있는 거죠? 6, 6m 됐다 이거죠. 6m. 됐습니까? 6m 할 수 있겠죠?
6m면 엄청
꽤 높은 거죠. 6m 높이면. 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걸로 가는데, 이거 하루를 여기 한 달로 늘려. 됐습니까? 한 달. 하루를 한 달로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이게 두 번 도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요거 보름이죠. 여기까지 오는데 보름. 그 다시 여기 보름. 그럼 한 달이지, 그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수직 높이가 이게 일직선이 됐을 때 인력이 가장 크다 그랬지. 그럼 조차의 높이차가 되게 크겠지. 그러니까 그때를 사리라고 하는 거야. 한 달 중 조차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시기를 사리. 됐어? 이때가 언제라고? 삭망. 됐지? 틀리면 안 된다. 그리고 조금 90도가 됐을 때 인력이 작아진다 그랬지? 그러니까 한 달 중에 조차가 가장 작게 나타나는 시기. 요때는 상현, 하현. 됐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요렇게 내용 정리를 해둬야 돼요. 알겠죠? 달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조속간만의 차는 이것까지 완벽하게 연결을 해놔야 돼. 알겠지? 자, 수평적 흐름이냐 수직적 흐름이냐 그거 물어볼 테고, 만조, 간조, 밀물, 썰물의 뜻, 그리고 만조와 간조의 높이 차는 조속간만의 차 조차, 그리고 만조와 만조 사이, 간조와 간조 사이는 조석 주기, 조석 주기는 12시간 25분. 왜 그러냐?
달이 하루 주기로 50분씩 늦게 뜨고 지기 때문에. 됐지? 그리고 여기 지금 높이까지도 여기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래프상으로 읽으면 되는 거니까. 알겠지? 그리고 이걸 한 달로 확장하면 태양과 달과 지구가 일직선이 됐을 때는 사리, 태양과 달과 지구가 90도가 됐을 때는 조금이라고 부르는 거야. 즉 사리는 한 달 중 조차가 가장 클 때, 조금은 한 달 중 조차가 가장 작을 때. 됐지? 그렇게 머릿속에 넣어놓으시면 돼요. 됐죠? 그렇게 해서 달하고 같이 연결시켜 놓으시면 됩니다. 아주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조석의 이용, 뭐 요것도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겠죠. 가봤냐?
네?
가봤어? 대부도?
대부도.
여기 땅 갈라지는데 안 가봤냐?
땅 갈라지는데 가보긴 했는데 건너보진 않았고요.
아, 그래?
그리고 보기만 봤어요.
구경 봤어? 이렇게 되면 바닷길이 열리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조개 캘 수도 있죠? 왜냐면 갯벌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고기잡이도 할 수 있겠죠? 나타나니까. 그 다음 요거. 이게 조력발전이죠? 아유, 종력이래. 조력발전. 조력발전 같은 경우는 여기 그 시와호 가면 있지. 시와호. 시와호에 우리 원래는 아시아에서 제일 컸었는데 3년 전만 해도 중국 새끼가 그걸 또 만들어가지고 2위로 밀려났어요. 어찌됐든 우리나라 순수 기술로 우리나라에서 다 만든 겁니다. 알겠죠? 그 발전소나 이런 거 다.
중국도 중국 기술.
중국도 중국 기술로 만들었겠죠. 그죠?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 그래서 그 생활 관광자원으로도 쓸 수 있고, 어업 됐죠? 어업. 그 다음에 음식물을 채취하는 걸로 쓸 수 있고, 말을 바꿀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발전소의 역할로도 쓸 수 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내용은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됐죠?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